여러분 그러신 적 있어요? 화를 내다가 이건 아닌데 시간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억울해지면 분노가 자주 일어납니다. 안녕하세요. 김윤나의 말마음 상담소입니다. 이곳은 우리의 말과 마음의 건강을 돌보는 곳이죠. 오늘은 우리요, 화에 대한 이야기 좀 해볼까요? 감정 조절을 잘해야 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분노로부터 배우는 태도입니다. 이미 내가 고릴라가 됐어요. <laughs> 뚜껑이 열렸고 후회할 말 대방출을 하고 난 이후라면 자책하고 막 후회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의 제목은 분노로부터 배우기입니다. 우리가 분노로부터 무엇을 좀 배우고 정리할 필요가 있는지 같이 한번 생각해 볼게요. 시점별로 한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눠보면 좋겠어요. 일단 첫 번째는 분노가 일어나기 전에 평소에 좀 관리하면 좋은 것들이 있죠. 두 번째는 그 분노가 일어났을 때 그때 좀 알아차려야 할 것들이 있어요. 세 번째는 분노가 일어난 이후에 우리가 발견해야 하는 것들. 이렇게 좀 나눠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 분노가 일어나기 전에 관리해야 되는 것들. 어쩌면 제일 중요한 거죠. 두 가지 정도만 생각해 볼까요? 첫 번째는 우리가 분노를 좀 수도꼭지처럼 잘 조절하려면 감정에 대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감정은요, 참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마음가짐이나 의지력만으로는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참는데도 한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감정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서 우리 배움, 그러니까 지식이 주는 힘을 좀 경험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감정이 어떤 종류가 있는지 각각의 감정에도 기능이 있다라는 표현을 제가 계속 하잖아요. 각각의 감정들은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그리고 또 감정에도 프로세스라는 게 있죠. 감정이 출현해서 또 해소될 때까지 이 프로세스 각 단계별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나는 어떤 건 잘 되고 어떤 건 잘 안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학습이 필요합니다. 이런 예비 학습들이 실제 감정을 탁 폭발됐을 때 알아차리는데 굉장히 도움을 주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삶에서 한 5%의 빈틈을 비워두는 것. 이건 정말 중요한 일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왜 우리 과자에서도 이렇게 봉지 과자 있잖아요. 이렇게 흔들면 비어있는 봉지 과자들. 그런 거는 이제 질소를 투입해놔서 그 안에 내용물들이 부서지지 않도록 빵빵하게 해두는 거잖아요. 저는 우리의 마음에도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나의 마음을 좀 보호하려면 그걸 내용물로 다 채우지 않고 좀 비워두는 거예요. 저는 5%겠지만 여러분들은 또 각각의 느끼는 퍼센테이지가 다르죠? 나는 한 10%는 비워둬야 폭발하지 않는다 <laughs> 이러신 분도 있을 수 있겠죠. 최소한 내가 분노를 일으켰을 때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내가 평소에 어땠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좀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너무 그걸 다 써버리면요, 나한테 갑자기 와서 일어나는 사고들을 쿠션력 있게 받아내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만 안전운전 한다고 사고가 안 나는 게 아니잖아요. 언제 어디서 누가 들이받을지 모르기 때문에 좀 비워놓는 거, 그런 거 중요하잖아요. 여러분은 평소에 이 두 가지 영역, 감정에 대해서 미리 사전 공부하고 또 5% 정도 틈을 비워놓는 거 어떠세요? 제 경험에 의하면 시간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억울해지면 분노가 자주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그 5%, 10%의 시간을 비워두고 그 시간에 내가 좀 좋아하는 시간, 내가 좀 쉴 수 있는 시간으로 좀 바꾸시면 어떨까, 이런 제안을 좀 드려요. 그리고 두 번째, 분노가 딱 일어났을 때 알아차리면 좋은 것들, 이것도 한 두 가지 정도 생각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분노가 일어났을 때 내가 전환시킬 수 있는 어떤 대처 전략들이 있으면 좋죠. 그러니까 왜 잘 알고 계신 거 있죠. 심호흡을 깊게 한다던가 아니면 공간을 바꾼다던가 타임아웃을 외친다던가 이런 방법들 있죠. 나만의 스위치를 끄는 방법들을 하나씩 갖고 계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미 딱 분노가 났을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려고 애쓰거든요. 지금 이 분노를 내는 진짜 목적이 뭐지? 저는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하면 이렇게 진정되는 느낌을 좀 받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스위치가 무엇인지 좀 미리 찾아두는 것이 좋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끝까지 가지 말고 중간에라도 다시 돌아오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그러신 적 있어요? 이렇게 내가 막 화를 내다가 화를 내는 중에 깨달아요. 이건 아닌데. <laughs> 이런 거 있죠. 이렇게까지 할 일은 아닌데 내가 왜 이렇게 화를 내고 있지? 이게 문득 인식이 될 때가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아이한테 막 이렇게 화를 내고 있는데 중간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까지는 할 일은 아닌데 내가 이렇게 화를 내면 아이한테 진짜 좋은 훈육이 되지 않은데 아이들은 내용이 아니라 나의 방식을 배우는 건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때 보통 중간에 끊고 돌아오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미 내가 화를 한번 내면 그거보다 계속 가속도가 붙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이건 아닌 것 같아. 내가 너무 심했어 <laughs> 하면서 뚝 떨어뜨리기가 어렵다는 거죠. 근데 필요합니다. 내가 너무 과하다고 느꼈을 때 잠깐만, 태양아, 엄마가 지금 화를 내면서 느낀 건 이렇게까지 화낼 일은 아닌데 엄마가 미안해. 이건 좀 과한 것 같아. 이러면서 다시 돌아오는 것. 그것을 화가 이미 났더라도 알아차릴 수 있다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세 번째, 우리가 분노 이후에 나에 대해서 좀 발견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일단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좀 알 수 있죠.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내가 어떤 규칙을 가진 사람인지, 어떤 공식에 대해서는 유난히 예민해 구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만 좀 이렇게 파헤쳐 보면 나에 대한 정보가 그 분노 안에 다 숨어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어떤 부분에서는 굉장히 유한 엄마거든요. 관대해요. 근데 또 어떤 장면에서는 유난히 예민하거든요. 그것이 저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정리해 두어야 같은 상황이 왔을 때 나 이거 예민한 장면이네? 조심해야겠다. 돌아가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내가 분노한 목적과 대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나는 정말 훈육을 잘하기 위해서 분노한 건가? 생각해 볼 수 있죠. 아니면 내 감정이 그냥 불편하고 불안하니까 감정 해소용으로 또 아이가 그런 단서도 만들어 줬겠다. 감정을 그냥 분출한 건가? 이런 목적에 대해서도 한번 구별을 좀 해보셔야 되고요. 또 대상도 그렇습니다. 난 아이에게 화내려고 한 건가? 아니면 정말 화를 내고 싶었던 대상은 나인가? 아니면 신랑인가? <laughs> 이런 것들 있죠. 그래서 우리가 괜한 대상에게 괜한 목적을 이유 삼아서 화를 낸 것은 아닌가? 같은 상황이 온다면 그때는 다시 어떻게 해볼까? 이런 시나리오들을 생각해 보는 것이 우리가 화를 좀 지혜롭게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최근에 언제 분노 폭발 하셨나요? 또 그렇게 막 상대에게 모진 말 하고 나면 난 안 돼. 아우, 난 이래서 글렀어. 이렇게 스스로의 자책하지는 않으셨어요? 물론 반성은 해야 되겠죠. 그러나 너무 스스로를 꾸짖지 마시고, 아, 내가 평소에 감정 공부를 좀 잘했나? 삶의 빈틈을 좀 뒀던 걸까? 내가 좋아하는 시간들을 좀 꾸리며 살고 있었나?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할 기회로 삼으시고, 아, 나한테는 스위치를 좀 끌 수 있는 대처 전략이 있나? 그리고 내가 화가 났다가 다시 돌아올 용기가 있나? 이런 것도 한번 점검해 보시고, 아, 이번에 분노를 통해서 내가 나에 대해서 깨달은 건 뭐지? 나에 대해서 알게 된 게 뭐지? 이렇게 공부도 좀 하시면서, 이왕에 마음고생한 거 더 후회하지 않도록 우리 분노로부터 잘 배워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준비해서 올게요. 기다려주세요.